여러분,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요, 내 주변 사람과의 인간관계, 대화 이런 게 없으면요, 삶이 피폐해집니다. 너무너무 피폐해져요. 초면에 상대방과의 대화를 이끌어가는 꿀팁. 상대방을 처음 봤을 때 사실 우리가 할 말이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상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저는 인사말 더하기 전략을 씁니다. 인사말을 누구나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인사만 하고 끝이에요. 그죠? 하지만 여기서 인사말에 한마디를 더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 그래도 비가 오니 좀 선선해졌네요. 아, 네. 이제 여름은 다 갔나 봐요. 이렇게 한마디를 더 하겠죠. 네. 어, 가을이 오다 보니까 저는 옷을 좀 다르게 입었어요. 저녁에 쌀쌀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조금씩 조금씩 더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전략을 인사말 더하기 전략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상대를 안다면 상대방이 최근에 있었을 좋은 소식이나 그분이 자랑하고 싶어 할 만한 이야기거리, 이런 거를 다음 화제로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친구가 무슨 과목에서 시험을 무지하게 잘 봐서 에이 플러스를 받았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 과목 에이 플러스 받았다며? 되게 힘들었다는데 너 어떻게 받았어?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친구 갑자기 뭐, 뭐 어디 회사 되게 어려운 어떤 인턴에 취업을 했대요. 그러면 오, 야, 너 어디 회사 인턴 들어갔다며? 어떻게 한 거야? 야, 너무 부럽다. 이런 말을 하면 다들 뭐 쑥스럽게 아, 아니야, 뭘 그냥 운이 좋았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벌써 기분은 좋아지거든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조금 더 기분 좋은 신나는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나이가 좀 더 있으신 분이라면 뭐, 뭐 자녀가 이번에 좋은 대학을 갔다. 아이고, 얘 누구 어머니 신나셨겠어요. 아니, 어디 대학 갔다면서요? 아유, 어떻게 공부를 시키셨어요? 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애들이 좋은 대학 가잖아요. 그거만큼 기분 좋은 말하기 거리는 없습니다. 한 시간은 충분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즐거워할 만한 자랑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거리를 물어봐 주신다면 대화는 즐거울 수 있습니다. 대화가 끊겼을 때는 그 대화와 어느 정도 물릴 수 있는 자기의 얘기를 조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나의 얘기를 조금 풀어놓으면서 그 얘기 안에서 또 다른 상대방과의 공통점이 생길 수 있고요. 만약에 공통점이 생긴다면 거기서 다시 한번 이야기의 화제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자랑을 시켰어요. 그럼 그 자랑이 언젠간 다 끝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 자랑 잘 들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러면 안 되고요. 이러면 너무 좀 아쉽죠. 지금 분위기 되게 좋은데. 그러니 거기서 뭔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에서 나와 약간이라도 걸칠 법한 어떠한 다른 거를, 나의 이야기를 살짝 던져준다면 거기서 또 하나의 새로운 공통점이 나오고 그 새로운 공통점에서 또 하나의 이야기 주제로 발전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인생에서 이해, 아, 대화가 중요한 이유. 공적인 거하고 사적인 거로 구분해서 얘기를 한다면 공적인 대화, 이걸 잘 못하잖아요. 아무 일도 안 됩니다. 아예 고립된 상태에서 혼자 일할 수 있는 직업도 있긴 있었어요. 드물었어요. 그때도. 있긴 있었지만 지금은 점점 더 없습니다. 예전엔 예술가들이 주로 그랬어요. 나 어디 사람들하고 말 안 하고 안 보고 저기 방에 처박혀서 그림만 그릴래. 뭐 그런 사람들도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엔 많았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예술가들보다는 자기의 그림을 남에게 설명하고 내가 왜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됐는지, 어떤 부분에서 나의 작품, 그 작품을 바라봐 줬으면 하는지 이런 거를 더 잘 설명하는 사람일수록 미술을 좋아하는 대중들과 더 가깝게 지냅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죠. 직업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거래처, 여러분의 무슨 뭐 회사 내에서 회의할 때 모든 분야에서 공적인 대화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이 승진에 한 걸음 더 가깝고 사회적으로 성공하는데도 한 걸음 더 가깝습니다. 사, 이 친구들을 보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우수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 실제로 발표해야 될 일이 있을 때 피피티 자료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중에 말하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발표 수업이나 발표 무슨 뭐 회사에서 발표해야 될 일이 생기면, 야, 자료는 내가 만들게. 내가 자료 다 만들어줄게. 발표만 제발 시키지 마. 네가 발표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 준비는 얘가 다 하고요. 발표는 딴 사람이 하죠. 근데 그러면 승진은 누가 하나요? 이게 억울한 점이에요. 이런 경우에 대부분 발표를 한 사람이 승진합니다. 발표를 한 사람이 고과, 인사고과를 더 잘 받고요. 발표를 한 사람이 공이 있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능력이 있어서 좋은 피피티를 만들어낸 사람에게는 억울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다시 저 같은 사람의 강의에 수강 신청을 하면서 말하기를 배우러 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자, 공적인 부분에서의 말하기는 이렇습니다. 사적인 부분에서는요. 여러분, 저는 사실 사적인 부분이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 요즘 하도 돈 돈하는 세상이라 제가 돈 부분을 먼저 얘기했고 사회적 성공을 먼저 이야기하긴 했지만, 여러분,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요, 내 주변 사람과의 인간관계, 내 가족과의 인간관계, 대화 이런 게 없으면요, 삶이 피폐해집니다.
너무너무 피폐해져요. 내가 나이 먹고 이제 나도 환갑 지났고 뭐 칠십 다 돼가고 일은 뭐 거의 안 하고, 근데 젊었을 때 일을 많이 해서 그냥 돈은 많이 벌어놨다 칩시다. 그래서 남들이 보기엔 여유 있는 삶이에요. 근데 자식들하고 말이 안 통해. 자식들이 우리 집에만 오면 삼십 분만 앉아있다 다 집에 가려고 그래. 왜냐면 내가 맨날 말로 뭐라고 하니까. 그러면 행복할까요? 그 돈으로 좋은 차 사서 확 돌아다니고 좋은 여행 가고 막 뭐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타고 호텔 오 성급의 무슨 뭐 펜트하우스에서 자고 행복할까요? 가족과 말 한마디 못하고 퍼스트 클래스의 펜트하우스 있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렵다라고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저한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자기의 고민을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대화법에 대해서 알려주면, 아니 실제로 그들이 잘못하고 있고 실제로 걔네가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지적을 했는데 내가 뭘 잘못 말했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대화가 더 이상 안 되는 거죠. 저는 어떻게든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인데 저랑도 대화가 안 되면 그분들은 아마 그분들의 자식, 그분들의 배우자, 그분들과 가장 가까운 누군가와도 대화하기가 참 힘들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행복할까요? 이 두 가지, 사회적인 커리어, 내 인생에서의 행복, 두 가지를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둘 다 중요하죠. 그런데 다행인 건 이 두 가지를 다, 다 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말하기라는 거죠. 말하기를 잘하면 이거에도 유리하고 이거에도 유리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저는 뭐, 저 엠비티아이 같은 걸 굳이 제가 막 신봉하는 건 아니지만 엠비티아이로 얘기한다면 저는 T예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할 얘기가 T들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T들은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사실을 얘기하고 언제나 솔직하고 정확한 이야기로 상대방을 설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심지어 내 친구가 나한테 만약에 나의 장점은 뭐야, 단점은 뭐야, 어쩌다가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런 것조차도 사실대로 정확하게 짚어서 하나하나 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옳지 않아요. 옳지 않다는 건 그런 말을 듣고 기분 좋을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아요. 극히 일부 T만 그런 말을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나에게 어떤 단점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래, 그렇지. 내가 그런 면이 있어 라고 받아들이는 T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 좀 극도의 T인 분들 가운데 이, 뭐 그런 사람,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죠. 이건 나를 지적하거나 혼내는 게 아니라 그냥 팩트야. 그러니까 나한테 그런 면이 있고 이 얘기를 내가 알았으니 지금부터 내가 고치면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근데 그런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러니 남한테 단점이나 지적이나 이거 하지 마세요. 안 좋습니다. 이걸 듣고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고요. 그리고 그거를 논리적으로 말했을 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더군다나 없습니다. 내가 정 상대방을 어떤 부분을 고치고 싶다, 어떤 부분을 설득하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감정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너에게 이러이런 면이 있는데 네, 너의 그런 면이 보일 때마다 내가 참 안타까워. 이거는 감정적인 거예요. 내 감정인 거죠. 넌 어떻게 그렇게 하고 사냐? 이거는 이성적인 거고요. 아, 이것도 좀 감정적이구나. 이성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네가 이러이렇게 행동하는 건 옳지 않아. 세상 사람들은 그런 거 다 싫어해. 이렇게 말하면 이성적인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너의 그런 모습이 보일 때마다 내가 참 안타까워. 내가 참 아쉽더라고. 그 말을 들은 상대방은 표정이 변했는데 그 상대방이 표정이 변한 걸 너는 못 본 것 같더라고. 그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네가 어디 가서 욕먹는 게 싫으니까 그런 말 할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이 정도의 표현이 차라리 낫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 말을 들은 상대방은 최소한 이 말을 하는 제가 내 편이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요. 내 단점을 지적했다는 걸 생각하기보다 내 편이라는 걸 먼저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 이게 좀 단, 단점 혹은 지적이, 조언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조금은 올라간 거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조언이나 지적은 안 하는 게 좋다는 주의긴 한데, 이 친미, 저 내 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셨으니까 내 편을 반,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아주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건 그 사람과 나와 감정적으로 한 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적으로 한 편이 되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대화법이 진짜 내 편을 만드는 대화법입니다.